외적 구성 요소, 그다음 내적 구성 요소로 나눌 수 있는데 외적 구성 요소는 총 세 가지로 나뉘어요.
네. 아, 네네. 아,
일단 처음에 이야기를 나누려면 말하는 사람과 들어주는 사람이 있겠죠.
네. 네.
혼잣말은 이야기가 될 수 없으니까.
네.
그래서 화자랑 청자가 있어야 돼요.
네. 아, 네.
그 다음에 이제 이야기를 하려면 이야기를 하는 장소가 있을 거고 또 이야기를 하는 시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.
아, 네네.
그거를 합쳐서 장면이라고 하는데 장면도 있어야 돼요. 얘는 시간적, 공간적 요소가 있어야 한다.
네. 아,
그 다음에 세 번째는 발화라는 게 있는데요.
네. 어려워요.
얘는 문장으로 된 것들이 서로 이렇게 주고받으면서 담화가 되는 건데 발화가 모여서 담화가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
통일성하고 통일성, 응집성이 있어요.
네네. 네.
통일성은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는데 여러 주제가 아니라 한 주제로 이야기를 한다가 통일성이 되겠고요.
아,
그 다음에 응집성이 조금 헷갈리는데 얘는 서로 이어져가지고 좀 자연스럽게 이야기할 수 있게 만드는 성질인데요.
네. 네. 좀 어렵네요.
여기는 색깔 들어보면 쉬워요. 자, 지시 표현이 있고요.
아, 네.
그 다음에 대용 표현, 그 다음에 접속 표현이 있어요.
네. 아,
일단 이 세 가지에 대해 먼저 설명을 하고 더 자세하게 들어가 볼게요. 이거를 이렇게 외우려고 하지 말고 그냥 말할 때 내가 이것 좀 가져갈게 하면은 내 주변에 있는 어떤 걸 가져갈게고, 내가 저것 좀 가져갈게 하면, 내가 저것 좀 갖다 줘 하면은 좀 먼 위치에 있는 것 같죠.
아, 그래요? 네. 아,
그 다음에 그것 좀 갖다 줘 하면은 걔한테 가깝고 나한테는 먼 그런 걸로 이해하시면 되고요. 보격조사,
네. 6개 나왔어요, 지금.
호격조사
우와, 다 나왔어요.
이렇게 7가지가 있는데요. 여기에는 일단 주격조사는 당연히 주어의 역할을 주는 조사가 붙음으로써 주어를
아니다. 문장 성분을 가져준다는 얘기군요.
이제 구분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면
우와, 알려주세요. 네.